그룹 GOT7 전체가 JYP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갱신하지 않은 가운데 그룹을 학대하고 있다는 추측이 다시 한번 떠올랐다. 올해 이전에도 많은 GOT7 팬들은 회사가 프로모션과 그룹 지원에서 제대로 된 일을 하지 못한다고 느끼면서 보이그룹에 대한 더 나은 대우를 요청했습니다. 팬들은 네티즌들이 JY 박은 인스타그램에서 밤밤, 진영, 마크를 unfollow했다. 팬들은 JY 사이에 약간의 쓴맛이 있을 수 있다고 한동안 추측해왔다. 박과 멤버들. 얼마 전 GOT7의 팬 중 한 명이 JYP 엔터테인먼트가 GOT7을 어떻게 학대했는지에 대한 증거를 게시했습니다. 이 게시물은 트위터에 공유되었으며 마크의 아버지는 아들의 아이돌 그룹에 대한 회사의 대우를 알고 있음을 확인하며 진실이라고 답했습니다. 1월 10일 이후 더 많은 팬들이 트윗에 답글을 달아 트위터에서 게시물과 생각을 공유했습니다.